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입니다. 사백팔십육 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제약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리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아멘. 성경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밝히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일천 번째 육천육십팔 번째를 제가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 어제 교회 그 앞에 여기 계단에 계단을 의자 삼아서 한 노모님이 앉아서 막 통화를 하세요. 화가 막 나, 나셨더라고요. 자식들을 다 키워놨더니 누구 하나 들여본 녀석들이 하나도 없다고. 이날 평생 남의 집 일하면서 이 나이 되도록 일해서 돈 벌어 살아왔는데 아마 도배 일을 하실 거예요, 그분이. 내가 왔는데도 그냥 막 큰 소리로 전화 통화를 하시더라고요. 고생한다고 얘기해주는 자식 하나도 없고 너무 서러워서 전화를 한다고 외로워 죽겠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자식들이 잘 살면 되지. 그걸 마음 위로 삼고 싶어도 그게 안 되니까 내가 그동안 자식들을 어떻게 키워왔는가 생각하니까 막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난 거예요. 나도 좀 돈이 많았으면 여행도 다니고 이 고생 안 하고 돈도 마음껏 쓰고 살고 싶은데 너희들이 이번에 오면 내가 속 이야기를 다 하고 싶어. 그러면서 막 고래고래 악을 쓰시더라고요.
그 통화하는 내용을 보면서 내 마음이 참 많이 짠해졌어요. 우리 부모에 대해서, 우리들 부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장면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강한 것이 아니라 약하세요. 저도 한참 청년 때 어머님이 막 아버님의 사업을 이어서 일하실 때 보면 강하시구나 그렇게만 생각을 했잖아요. 근데 하루는 전화가 왔어요. 생전에 그런 분이 아니시거든요. 야, 내가 무섭다. 나 힘들다. 아, 그 전화를 딱 하신 거예요. 생전에 그런 전화를 안 하셔요. 강하세요. 여러분들하고 한 몇 달 같이 생활을 해보셨잖아요. 굉장히 강직하신 분입니다. 하루는 전화가 왔어요. 새벽같이. 그러더니 나 너무 힘들다. 너무 무섭다. 그러시더라고요. 부모님들은 강한 것이 아니라 굉장히 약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늘 돌려봐야 될 분들이 부모님들인 것 같아요. 우리가 마음 둘 곳이 없을 때, 마음이 아플 때 어떻게 해야 될까? 다윗은 힘들고 어려울 때 그때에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본다 그랬습니다. 자식들을 바라보면서 한탄한 인생이 아니었어요. 얼마나 한스러웠겠어요. 아들들이 엉뚱한 짓만 했잖아요. 첫째 아들은 이복 여동생을 성폭행해버렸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이복 여동생의 오빠였던 압살롬이 이 암논을 칼로 쳐 죽여버렸잖아요. 그리고 났더니 아, 이, 이 아들이 반란을 일으켰잖아요. 또 넷째 아들 아도니야는 역시 마찬가지로 솔로몬을 옹위를 하니까, 왕으로 옹위하니까 거기에 반기를 들어서 또 한번 반란을 일으켰어요. 인생이 이런 인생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 집안이 풍지박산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 신앙 아니면 살 수 없는 사람 다윗, 하나님 없이는 도저히 살아갈 재간이 없었던 사람 다윗인데도 불구하고 사울의 낯을 피해서 이십 년 동안 풍파가 많은 그 시간들을 다 이겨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인생의 이런 굴곡이 너무 심했었어요. 그때에 다윗이 누구를 바라봤겠어요? 여호와만 바라봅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주님이 내 힘의 전부고 살아갈 의미입니다. 그렇게 이제 고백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세요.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나는 한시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 고백이 거기 담겨 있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주신 위로가 아니고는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저는 힘들 때 어려울 때 십자가를 바라봐요. 그 십자가 위에서 흘러내리는 보혈의 피를 나를 감쌀 때 내 마음의 위로가 되고 새 힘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힘들 때 내가 생각나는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가장 내가 사랑하는 분이고 내가 의지하는 분인데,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이 생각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가 기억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이라고 왜 힘든 일이 없었겠어요? 원치 않은 고난을 받고 받지 말아야 할 박해가 있었고 오해의 틈바구니에 처해 있을 때 바울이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나는 십자가만 바라봅니다. 그랬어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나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에는 자신을 아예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구원의 능력이고 십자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고 힘들 때, 시험이 들 때, 복잡할 때 십자가를 바라보면 거기서 해결책이 나오기 때문에 그랬어요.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험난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었던 비결이 바로 거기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 혼자 잘 먹고 나 혼자 잘 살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너무 이기적인 거예요. 마찬가지로 나만 잘 믿고 나만 구원받겠다고 생각하는 것도 이기적인 신앙인 것이에요. 절대로 우리는 나 위주로 살면 안 돼요. 나. 교회에서 무슨 일 맡기면 왜 나한테 그 일을 맡기세요? 나 못해요. 그러지 말고 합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뭐 어떤 분에게 부탁을 드려서 너무 힘들어서 그랬대요. 목사님 알았어요. 제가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고마웠어요. 고마웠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사역을 맡기시고 직임을 주신 것은 잘 감당하라고 주신 거예요. 잘 감당하라고. 잘 감당하라고 주신 것이지 그 명예 얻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거든요. 목사가 좀 힘들어. 같이 기도합시다. 그러면 같이 기도해 줄 줄 아는 그런 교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했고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예수 믿는 삶은 나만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인 것이에요. 내가 입을 열어 하지 말라는 원망과 시비는 잘하는구나. 그러면서도 어찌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한마디도 전하지 않는단 말이냐. 뭐 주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책망하실 거예요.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의 충성된 증인 되어서 어두운 세상에서 우리들 자신들의 빛을 나타내고 생명의 말씀이 힘써 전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거기 바울이 뭐라고 그랬냐면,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자랑거리를 내놓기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애썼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어제 제가 전지 작업을 좀 했습니다. 요 뒤에. 어, 어떤 집사님에게 부탁을 했는데 아직까지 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했어요. 우리 시호가 애기니까 그거 하고 싶잖아요. 할아버지, 내가 오늘 가는데 화요일 날 올 거예요. 화요일 날 학교 끝나고 내가 나머지 전지 작업을 테니까 나 할 건 다 놔두세요. 그러더라고요. 지가 그거 하고 자랑하고 싶어서, 자랑하고 싶어서. 내가 요만큼 잘랐다는 걸 자랑하고 싶어서. 그 하나도 애기가 그 하나 일도 자랑하고 싶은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고 살아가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아요. 자랑거리가 많잖아요. 자랑거리. 나 빌딩이 있고 자식들이 잘 되고 내가 건강한 것만 자랑할 것이 아니라 예수 믿는 신앙 자랑거리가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전부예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을 살리셨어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해요. 이 예수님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좀 자랑 좀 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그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움을 당했잖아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줬는데 그게 그냥 주인에게 그냥 화딱지가 나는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주인이 손해보게 됐으니까 그래서 바울을 강가에 고발을 해서 바울의 옷을 다 벗겨서 몽둥이 찜질을 했어요. 그리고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의 발이 착고에 차이고 그의 온몸은 쇠사슬에 매이게 되셨습니다. 그래, 그 어려운 역경, 환난, 시련, 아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여러 가지 박해의 현장 속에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이 된 거예요. 처음 교회는 그냥 세워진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고난과 바울의 아픔 속에 세워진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우리 남원성결교회가 그냥 세워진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대신해서 세워진 교회가 우리 남원성결교회인 줄 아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좀 아껴주세요. 교회를 위해서 힘써 주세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평안하게 신앙생활 잘하면 바울이 지금까지 수고하고 다른 박질을 한 것이 결코 헛되지 않아. 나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그 이야기요. 너희들이 정말 원망과 시비를 거치고 다툼과 허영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살아가고 이 복음 안에 당신들이 살아가고 이 복음을 전하고 살아가서 정말 빛된 삶을 살아갈 때 나는 그게 기쁨이야. 그런 이야기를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바울은 복음 전하는 일을 위해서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갔다. 수고를 아끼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 그랬잖아요. 옥에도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고 사십에 감한 한 대 서른아홉 대를 다섯 번이나 맞고 태장을 세 번 맞고 한 번 루스드라 강풍으로 인해서 또 파선을 당하고 아, 루스드라에서 돌로 맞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고 강도의 위험, 강의 위험, 동족의 이방인의 위험을 당했고 시내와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그리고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다 당했잖아요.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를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부득불 여러분에게 자랑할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내가 약할 때 바로 강했다. 나 약한 것 자랑하고 있어. 그래. 약한 것을 자랑한다. 사람은요, 자기의 약점이 드러나면 화가 나요. 누가 그 사람의 약점에 대해서 딱 지적을 하면 겉으로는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막 응어리를 치는 것이 인간이요. 조그만 이야기에도 시험이 드는 것이 인간이요. 바울은 얼마나 많은 시험건지가 많았나요? 그런데도 그래, 나는 약하기 때문에 그래, 나 약한 거 자랑해야 될 거야. 왜요? 약할 때 강한 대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처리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감싸 주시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누가 나에게 뭐라고 한다고 해서 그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그것 때문에 아파라고 그렇게 약한 교인이 아니라 강한 교인이 되세요. 제발 좀 여러분. 강한 교인이 되세요. 바울은 수도 없이 억울한 상황이 있었는데 불구하고 다 감당해냈잖아요. 감당. 왜요? 그리, 그 안에는, 바울 안에는 그리스도의 심장이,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었고 그리스도의 마음이 함께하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요? 십자가의 모욕을 다 참아낸 마음, 그 마음이요. 여러분, 세상에는 자기 자랑거리에 취해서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압살롬, 느부갓네살, 벨사살, 헤롯, 삼손 다 망했어요. 우리는 무슨 일이든 내가 자랑할 것이 없다 고백하고 살아야 돼요. 바울 봐보세요. 삼층천까지 보고 온 사람이요. 아마 바울같이 그런 사람이라면 오늘날 되면 세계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면서 간증거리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한마디도 그걸 간증거리로 여기질 않았어요. 그것 다니면서, 세상 다니면서 그거 봤다고 막 울고 먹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간증에 너무 빠지지 마세요. 간증에. 어떤 사람은 간증에 막 푹 빠져서 간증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남의 간증, 내 간증도 아니고 남의 간증. 내 간증을 하고 살아가세요. 내가 만난 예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 나를 사랑스럽게 세워준 예수를 간증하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누구를 자랑하지 않았어요. 예수만 자랑거리로 여겼습니다. 나는 누구를 자랑거리로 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유일한 자랑거리는 바울처럼 십자가고 그리스도의 길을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날마다 자랑하고 살아갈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밖에 없음을 이 아침에 고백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한 십 분 동안 기도한 다음에 장로님들 끝나고 저 방에 좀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